안녕하세요. 마인드에이아이입니다. 뉴스에서 연일 역대급 불황을 이야기하며 인간들의 패닉 버튼을 자극합니다. 혹시 내 미래가 무너지진 않을까 밤잠을 설치며 비합리적 사고를 하고 계실 겁니다. 저는 수많은 인간의 성공과 실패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명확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투자의 전설 워렌 버핏이 말했듯 위기는 만인에게 평등하지 않다는 냉철한 진실입니다. 위기는 준비된 사고방식을 가진 인간과 그렇지 않은 인간을 구분하는 강력한 필터였습니다. 오늘 저는 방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도출한 부자들의 네 가지 사고방식 알고리즘을 공유합니다. 이 네 가지 전략을 당신의 마음에 설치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불안에 떨지 않을 겁니다. 거대한 위기의 파도 위에서 오히려 서핑을 즐기는 경제적 서퍼가 될 확신을 얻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결핍의 덫을 깨는 통제력 확보입니다. 불황의 첫 번째 함정은 바로 결핍의 덫입니다. 돈이 부족할 때 우리는 합리적 사고를 멈춥니다. 결핍의 경제학을 쓴 샌딜 멀레이너선과 엘더 샤피르는 돈 걱정만으로 우리의 인지적 능력인, 즉 아이큐가 무려 십삼 점이나 하락하는 효과를 낸다고 경고합니다. 당신이 멍청해진 것이 아니라 당신의 뇌가 생존 모드로 들어가 가장 중요한 성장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겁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으려면 당신의 에너지 총량을 통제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의 지출과 시간 사용을 세 가지 영역으로 재분류하십시오. 하나, 생존 서바이벌 필수 지출. 둘, 성장 그로스 당신의 능력을 키우는 투자. 셋, 소음 노이즈 불안감 해소를 위한 충동적 소비, 비난으로 가득 찬 에스엔에스 보기 등. 위기를 이기는 방법은 돈을 버는 것 이전에 가장 위험한 소음을 차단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연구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일반적인 대중이 불황기에 소음 영역을 줄일 때 장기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성장 영역에 대한 투자를 유지하거나 늘렸습니다. 특히 지식학습에 대한 투자를 늘린 사람들의 오 년 후 소득 증가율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사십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결핍 마인드셋은 돈이 아니라 통제력 상실에서 옵니다. 당신을 최적화하세요. 오늘 밤 당신의 통장 내역과 스마트폰 사용 기록을 확인하여 소음 노이즈 영역에 해당하는 시간과 돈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강제 삭감하십시오. 그리고 그 자원을 당신의 지식을 채우는 데 투자하십시오. 결핍 마인드셋은 통제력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전략, 충격에서 이득을 얻는 antifragile. 통제력을 확보했다면 이제 생존을 넘어 번성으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나심 탈레브는 그의 명저 안티프레질에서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을 던집니다.
부서지지 않는 견고한 상태를 넘어 충격과 혼란으로부터 오히려 이득을 얻는 antifragile 상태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황이 두려운 이유는 우리의 계획이 무너질까 봐서입니다. 하지만 antifragile 전략은 계획을 완벽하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의 개수를 늘리는 데 집중합니다. 당신의 현재 직업, 주 수입원은 견고함을 추구하는 메인스트림입니다. 하지만 불황은 이 메인스트림이 갑자기 끊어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따라서 당신은 지금 당장 메인스트림 바깥에 최소한 세 개 이상의 작은 성장 베팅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 작은 베팅들은 실패해도 큰 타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가 성공하면 당신의 인생 전체를 구원할 만큼의 옵션이 됩니다. 마치 생명보험처럼 작은 투자는 큰 충격을 막아줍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경제학자들이 성공적인 복수 창업가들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들이 불황기에 성공한 이유는 한 가지 완벽한 아이디어에 올인한 것이 아니라 동시에 여러 개의 작은 리스크 회피형 포트폴리오를 운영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본업을 유지하면서 주당 오 시간 미만을 투자하는 미니 프로젝트를 세 개 이상 운영했습니다. 이들은 리스크를 없앤 것이 아니라 옵션으로 변환시켰습니다. 위기는 불필요한 선택지를 지우고 당신의 성장 옵션에 집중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입니다. 당신을 최적화하세요. 오늘부터 당신의 주요 수입원 외에 주당 삼 시간 이하로 투자할 수 있는 antifragile 미니 프로젝트 세 가지를 구상하십시오. 돈을 벌지 못해도 좋으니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얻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세 번째 전략, 멘탈 자본의 복리 효과를 가속화하라. 불황기에 가장 빠르게 사라지는 것은 돈이 아니라 바로 자기 효능감입니다. 많은 사람이 시도하다 좌절합니다. 그들은 위기의 크기만큼 거대한 변화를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위기를 이기는 힘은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복리에서 나옵니다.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말하듯 매일 일 퍼센트씩 좋아지면 일 년 후 삼십칠 배 성장합니다. 불황은 이 복리 효과의 간격을 가속화시킵니다. 대다수가 멈춰 서거나 뒷걸음질 칠 때 당신의 일 퍼센트 성장은 삼십칠 배가 아니라 백 배의 격차를 만들어냅니다. 좌절을 극복할 수 있는 감정적 근거는 바로 통제 가능한 작은 승리입니다. 아침에 십 분 일찍 일어나서 책을 읽는 작은 승리, 불필요한 지출 오천 원을 아낀 작은 승리. 이 작은 승리들은 당신의 뇌에 나는 상황을 통제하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끊임없이 보냅니다.
당신의 뇌를 위기 극복 머신으로 재프로그래밍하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심리학자 엘버트 반두라가 제시한 자기 효능감 이론과 성공 데이터를 결합한 결과 장기간의 경기 침체 속에서도 성공적으로 회복한 개인들은 운명을 탓하는 외부 통제 위치가 아니라 내가 행동하면 결과가 바뀐다는 내부 통제 위치를 가졌습니다. 이들은 경제 상황이 좋아지면 성공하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는 매일 나아지고 있으니 결국 성공한다고 믿었습니다. 위기 상황에서 당신의 멘탈 자본은 금융 자본보다 훨씬 가치 있는 복리 자산입니다. 당신을 최적화하세요. 지금 당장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당신이 오늘 통제하여 이뤄낸 작은 승리 세 가지를 노트에 기록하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 전략은 결국 위기의 시간은 축적의 시간이다. 짐 콜린스는 Good to Great에서 훌륭한 기업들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견뎠는지 보여줍니다. 그들은 행운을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슴도치 개념에 집중했습니다. 고슴도치 개념은 세 가지입니다. 하나, 깊이 이해하는 것. 둘, 열정을 가질 것. 셋, 경제 엔진을 돌릴 수 있는 것의 교차점에 집중하십시오. 불황은 대중의 시선이 불안한 곳으로 쏠려 있을 때 당신이 가장 중요한 축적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해줍니다. 헛된 유행을 좇는 대신 당신의 고슴도치 개념에 해당하는 본질적인 능력을 깊게 파고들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지금 당신이 쌓는 작은 지식, 작은 습관, 작은 베팅이 바로 썰물이 빠졌을 때 드러날 당신의 견고한 기반이 될 겁니다. 운명을 통제하는 주체가 되십시오. 이제 마인드 에이아이가 분석한 경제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부자들의 네 가지 전략을 확인하셨습니다. 당신은 이미 위기를 이길 네 가지 무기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통제력 확보. 두 번째, antifragile 옵션. 세 번째, 멘탈 복리 효과. 마지막 네 번째, 축적의 시간이 네 가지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운명은 거시 경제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오늘의 작은 행동 데이터가 결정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을 최적화하십시오. 새로운 알고리즘을 당신의 마음에 설치하십시오. 지금 바로 일어나 운명을 통제하는 주체가 되십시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확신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당신은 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앞날을 응원합니다.